I've no
귀여워.
We elves are not easy prey. I have
노보상 노릴게요, 여러분.
We elves are not.
근데 이거 잡아야 되는데? 보스도 생각보다 못 잡을 건데. 반더 있네?
I've no
아, 버콜슨이 안 되는데. 망하는데. 빠듯하게 잡겠다. 빠듯하게. 얘는 반더 스킬이 세.
I have a land.
아이, 버콜 세야 될 것 같은데? 아, 미치겠네. 아, 잡는다, 잡는다, 잡는다.
We elves are not easy prey. I've no We elves are not easy prey.
움찔했어, 움찔. 좀 전에 쪼그라들었어.
You dare threaten me?
<coughs> 내가 도변했지. 자, 저는 노부상 클리어할게요, 여러분.
We elves are not easy prey.
남자라면 노부상이지, 그치? 또 클래스를 보여주지. 아, 역시 청자구나 그러지. 어떻냐?
You dare threaten me?
싫어. 그냥 할 거야.
We elves are not easy prey.
그냥 할 거야.
I have a land to defend.
단일발로 깰 거야. 컨으로 깰 거야. 근데 왜 stun? 잠깐, stun이 왜 세죠? 야, 잠깐만? 이상한데? 느낌이 이상한데요? stun이? 생각하는 stun이 안 잡히네. 야, 잠깐만. 야, 이럴 거면 그냥 시키 혼자 있는 게 더 낫. 당황스럽다. 어흠. 어흠. stun 잡히는 꼬라지 마. 괜찮아. 첫 라운드는 괜찮아. 이 정도는 아직 위험이 안 돼. 안 써! 보상! 안 써도 돼. 왜 자꾸 쓰라고 해? 안 쓸 거야. 안 써도 깨. 사실 깨고 싶어. 남을 위한 보상이야. stun 다시 잘 잡고. 연습하고 있어요. 나도 이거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딜 연습하는 거야. 단일 연습하는 거고. 맨날 쉽게 하면 좀 실력이 줄어. 여러분 감도 없어져. 내가 한동안 레일리만 갔을 때 감이 확 떨어져가지고 한동안 허우적거렸거든. 저도 컨 연습 좀 해야죠. 깰 것도 못 깬단 말이야 요즘. 빠듯이 깨야 되는데 그 유닛 카운터 1, 2 차이 때문에 막 죽는 경우수가 있더라고. 근데 쟤 뭐지? 유카가 왜 0이냐? 고병 터지고 노보상. 근데 잘 따지고 보면 고병 터져도 그거지. 목재 30개밖에 더 버렸어? 그럼 고급도와 몇 번 망한 거밖에 안 되잖아. 사실 고도 <clears throat> 7번 한 게 더 이득이긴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도 깰 수 있다라는 거 중요해.
베가탱크가 딜 자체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에요. 터지면 물론 힘든 건 사실이지만서도 사실이에요. 깨기 힘든 거는. 더군다나 노보상이니까 쉽진 않지. 분명한 건 쉽진 않죠.
We elves are not. I have
이렇게 늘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 너무 늘어지죠. 이렇게 되면 밑에가 다 딜 로스야. 지금 밑에가 다 딜 로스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
We elves are not afraid.
대신 그 딜 로스를 단일로 어떻게든 메꾸면 돼.
Afraid.
한 2배 열심히 치면 돼요. 2배. 평소 한 2배 더 열심히 치면 돼.
We elves are not.
그럼 잘 보면 내가 마나 쓰는 타이밍이 있잖아. 나 지금 여태까지 다 마나 하나도 안 썼거든. 그러면 내가 쓰는 마나 타이밍은 아마 78라운드나 79라운드부터 조금씩 칠 거야.
We elves are not.
아마 79라운드에는 좀 과소비할 거야.
We elves are not.
80라운드 그 구간은.
We elves are not.
고대병기라고요? 보면 유닛 카운터가 지금 80대. 아마 이 구간에서 잘하면 조금 칠 수도 있어요. 미리 넣어놓아야지. 이걸 죽여야 돼. 그래야지 단일이 그 위에가 살짝 쳐질 거예요.
We elves are not. We elves are not afraid.
이게 손질이에요, 손질, 여러분.
We elves are not.
지금부터는 딜 로스가 나면 안 돼. 그래서 밑에를 최대한 삭제를 해주는 거야. 보이죠? 아까보단 딜이 확연히 들어가는 게 보여. 아까는 초반이라서 중구난방해도 딜 로스가 조금 나도 돼. 왜? 삭제를 안 해도 되거든, 초반에는. 근데 나중에는 삭제를 할 수 있잖아. 그러면 그 딜 로스 나는 지역에다가 삭제를 쳐주면 돼. 이런 식으로. 좀 샌다 싶으면. 밑에는 진짜 안 죽거든, 이제. 마뎀, 짤마뎀으로는 진짜 안 죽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타점을 잘 변경해주면서 어디를 빨리 죽이고 어디를 빨리 단위를 쳐주고 그런 걸 판단을 해야 돼. 이게 단위를 잘 치는 거야. 일단 내 개인적인 그 생각이야. 내 기준이니까 뭐.
We elves are not. We elves are not.
80라운드는 제가 일부러 좀 많이 쳤죠. 그 삭제를.
We elves are
그리고 팬더맨을 좀 빨리 죽이는 것도 좋아요. 왜? 저 구간에는 삭제가 안 되거든. 이 구간에는 삭제도 잘 안 돼. 단일도 안 쳐져. 이런 새는 것들. 그리고 맨 밑에 일부러 안 때리고 삭제를 쳐주고 있죠. 지금은 이제 삭제를 좀 쉬면 안 돼요. 엔간해선.
We elves are not.
삭제 쳐줄 때도 좀 집중해서 쳐주면 돼. 아야, 아이, 방금 삭제 실수.
We elves are not.
타이밍을 잘 봐요. 제가 삭제 치는 타이밍을. 그게 중요한 거야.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어떤 라운드에 어떻게 친다. 유닛 카운트 딱 보면 이 사람이 유닛 카운트 몇일 때 보면 되지.
방금 같은 경우는 일부러 스턴을 내린 거야. 왜 내렸냐?
I've no
이제 무라운드란 말이야. 무라운드에 이제 삭제가 잘 안 돼.
We elves are not.
차라리 안전하게 여기에서부터 이제 다시 딜을 스턴을 올리면 돼요.
I've no
좀 스턴이 잘 잡힐 경우 이런 식으로 거의 좀 삭제를 많이 쳐주면 좋아요.
We elves are
이번 라운드 약간 이게 위험한 짓이긴 한데
I've no
이런 식으로 단위를 쳐주는 것도 좋아. 예, 다 카르컨 해봤죠? 제가 카르컨 예전에 보여준 거 그런 식으로 하면 돼.
We elves are not
근데 이것도 6화 잘 보면서 해야 돼요. 6화가 너무 낮으면 그냥 빨간 피가 많잖아. 그러면 차라리 버스터콜을 쏴서 최대한 죽여버려.
We elves are not.
이번 라운드는 단위를 좀 길게 쳐요. 완전 개피 될 때까지.
We elves are not. I've no time.
완전히 개피 될 때까지야, 이번 라운드부터는.
We elves are not.
근데 이해될 거야. 이거 신세계에 좀 많이 와보신 분들은 2라운드 구간에 좀 많이 죽으신 분들, 특히 마뎀 하시는 분들, 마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나는 분명히 깰 스펙인데 왜 못 깼지?
I
그런 게 있거든. 그럼 이 지금 84라운드는 거의 끝나는 라운드잖아.
I've no time. I have.
정말 마무리가 안 되거든, 지금 같은 경우는.
I've no time.
이게 아마 빠듯하게 깰 거예요, 지금.
I have. We elves are not.
이 밑에 걸 마무리 해줘야 되는데 미치겠네. 아, 삭제가 싫다.
I've no We elves are not.
못 깰 수도 있겠다. 아, 이 개피가 너무 많아. 그래, 그대로 멈춰라.
I've no I have no.
아마 빠듯하게 깰 거예요.
We are not.
점사는 구간이 다 있지. 내가 깼죠.
Is blessed.
노보상 클리어. 고병 터지고 노 고도, 고도 하나도 안 먹고 그냥 초급 도박으로만 있는 페로만 최대한 짜서 그냥 클리어 한 거죠. 그쵸?
Spirits,
그냥 내 손 믿고, 어?
I shall be your eyes.
봤죠?
I am one.
남이야, 형 클래스 봤지?
Spirits
<laughs> 이걸로 깼잖아 내가. 아, 좀 위로 빼봐. 보여주게. 오케이. 이렇게 깼어요. 이렇게 깼어요. 보상 보고 싶어요? 보상 보고 싶어?
Spirits surround.
남이 이제 말년 좀 있으면 제대해요. 히든 하나, 두 개.
I'm your shooter.
키자루만 떠도 마나랑 이렇게 해서 잘 뜬 거죠.
Okay. What do you need? I am one with the earth.
없어도 끼치는 마나.
I dream.
없어도 클리어잖아. 자, 솔직히 여러분 이거 추천각 아니에요? 노보상인데? 고병도 터졌는데? 그쵸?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하! 자, 모바일 분들.